애들이 위에서 내려오는 애들을 방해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 위치가 막 서로서로 변하는 게 아니라 그 상태로 위치를 변경시키지 않고 집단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하나의 덩어리로 내려가는 거. 그래서 2번 설명도 옳은 설명이고, 깊은 2차 침전시설과 농축시설 바닥에서 주로 발생하는 거는 뭐예요? 압축 침전이죠. 4형 침전에 해당하는 설명이에요. 간섭 침전 같은 경우에는 침전지 중간 부분에서 많이 일어난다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4번에 보시면 함께 침전하는 입자들이 상부에 고체와 액체의 경계면이 발생한다라고 해서 일명 계면 침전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간섭 침전에 대한 내용을 아느냐 물어보는 거니까 9번의 정답은 3번 체크하시고, 10번 보시면 1형 침전, 2형 침전, 3형 침전, 4형 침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예요. 1번에 보시면은 입자들은 다른 입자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침전한다라고 해서 1형 침전을 독립침전이라고 얘기를 하죠. 2번 보시면 입자들끼리 응집해서 플럭 형태로 침전하는 응집 침전을 말하는 게 2형 침전. 3형 침전은 간섭 침전 말하는 거죠. 간섭 침전, 지역 침전, 계면 침전, 집단 침전. 입자들이 서로 간의 상대적인 위치, 즉 깊이에 따른 입자들이 위아래 배치 순서를 크게 바꾸면서 침전하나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밑에서 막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 내려오는 플럭들이 얘네를 위치를 막 변경시킬 수가 없어요. 그쵸? 상대적인 위치를 변경시키려 하지 않고 전체 입자가 하나의 덩어리로 내려오는 침전의 형태가 3형 침전이죠. 옳지 않은 건 3번이네요. 4번에 보시면은 고농도의 슬러지 혼합액에서 압밀 침전, 압축에 의해서 일어나는 침전의 형태가 4형 침전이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이고요. 11번부터는 스토크 법칙에 관련된 문제네요. 그쵸? 침강 속도. 11번 보시면 독립입자의 침강에 입자의 침강 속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가 아닌 것은 독립입자의 침전 형태에 영향을 주는 공식은 스토크 법칙이잖아요. 그쵸? 별다른 말이 없으면 스토크 법칙에 따른 침강 속도 공식에 대입해서 푸시면 되고요. 그럼 스토크 법칙에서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야 되는 영향을 주는 침강 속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에 대해서 보시려면 입자의 침강하는 속도는 18 뮤분의 dp의 제곱 로피 마이너스 로 g. 다 아시다시피 입자의 직경, 입자의 밀도, 주변에 있는 물의 밀도, g는 중력가속도, 뮤는 점도잖아요. 그쵸? 그래서 입자의 침강 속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가 아닌 것은 밀도 나왔고, 2번에 있는 직경 나왔고, 입자 주위의 유체 흐름 특성, 스토크 법칙은 층류여야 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입자가 덩어리된 어떤 플럭의 형태는 안 되고요. 그냥 자기 혼자 스스로가 단단한 하나의 강체여야 돼요. 그래서 하나의 입자로 이루어진 단단한 강체여야 한다라고 했을 때 스토크 법칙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틀린 것은 영향인자가 아닌 것은 3번이죠. 입자의 농도는 상관이 없죠. 그렇죠?
12번으로 넘어가서 고요한 침전지에서 수중의 독립입자상 물질의 침전 속도가 증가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침전 속도가 증가하려면 여기 있는 VG가 증가를 해야 되니까 얘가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은 깊이는 어때야 돼요? 입자의 크기가 증가되거나 입자의 직경이 증가되거나 입자의 밀도와 물의 밀도의 차이가 커야 돼요. 그래야지 침강 속도가 증가되죠. 그러면 입자의 밀도와 물의 밀도의 차이가 증가가 되려면 그걸 따로 쓰면 입자의 밀도는 무겁고 물의 밀도는 작으면 작을수록 입자의 크기, 그러니까 입자의 밀도와 물의 밀도의 차이, 밀도 차가 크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요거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밀도가 작아지려면, 물의 밀도가 작아지려면 점도는 어때야 되느냐? 점도는